정삼각형의 높이와 넓이 공식과 그 다음에 이제 특수삼각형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특수삼각형이 있어요. 어떤 특수삼각형이냐면 여기가 삼십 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짜리 이런 어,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그럴 때 이거의 그 비가요, 어떻게 성립이 되냐면 여기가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가 돼요. 바로 이런 삼각형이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기준이 사실은 일이 되는 거예요. 일. 그래서 일에서 사실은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가면 루트 삼을 곱하는 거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 당연히 얼마를 곱하는 거예요? 이를 곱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 하시면 문제를 풀 때 좀 쉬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정삼각형이 있어요. 자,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정삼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죠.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꼭지에서 밑으로 이제 수선을 내려 그리면 어떻게 돼요? 정확하게 반으로 잘리죠. 그래서 이변의 길이하고 이변의 길이가 같고, 그래서 이변의 길이는 이분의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육십 도가 되고 여기는 삼십 도가 되겠죠. 자, 요 삼각형이 요거하고 어때요? 똑같죠. 자, 그래서 자, 이때 이제 이 높이를 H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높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아까 얘기했죠. 여기 있는 밑변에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이 높이가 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이분의 A에다가 여기 있는 바로 뭐예요? 얼마를 곱하면 루트 삼을 곱하면 요 길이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 루트 삼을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넓이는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A고 아까 높이가 이거였죠? 그래서 이거에다가 이분의 루트 삼 에이를 곱하고 거기에다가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하면 삼각형의 넓이가 되죠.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 되죠. 자, 이게 이제 정삼각형의 높이 공식이 되고 이게 넓이 공식이 돼요. 여기 이분의 A를 제곱하면 사분의 에이 제곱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돼요. 어찌됐든 정삼각형 높이하고 넓이 공식은 수시로 언제든지 써먹을 수 있어야 되니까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